네, 저희는 가평
글보랍니다.
오늘의 그림책 주제는 봄과 새학기인데요. 봄책을 많이 준비해 오셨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오늘 두 개의 주제를 준비했었어요. 학기 초니까 학기 초에 아이들과 보면 좋은 책이랑 그 다음에 봄이니까 봄과 관련된 책을 가지고 오자라고 약속을 했는데 학기 초가 좀 지나서 그런지 선생님들이 모두 다 봄과 관련된 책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봄 하면 나오는 민들레 책 있고요. 그 다음 같은 작가의 감자 딸기, 이것도 봄이랑 관련이 있죠. 그 다음에 딸기와 연결되는 욕심쟁이 딸기 아저씨, 예전에 국어교과에서 수록됐던 유명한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딸기를 소개해주고 있는 맛있는 딸기 교실 있어요. 그 다음에 봄 되면 농사 짓기 시작하잖아요. 네, 선생님들이 가장 이쁘다고 생각한 상추씨, 요거는 고학년까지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 책은 김지한 작가님의 튤립 호텔이에요. 아마 최신판인 것 같아요. 김지한 작가님은 감귤기차, 그 다음에
봄봄 딸기, 알밤.
봄봄 딸기, 맞아요. 이거 되게 여러 가지 세트 되게 많이 팔거든요. 그래서 이분 책 있고, 그 다음에 달팽이 학교. 저 이거 보면서 되게 웃었어요. 왜 웃게 되는지는 나중에 아시게 될 거예요.
어디 먼저 어떤 책을 한번 봐볼까요?
상추씨 보여주세요.
보면 되게 디테일한 게 이게 상추씨예요.
오.
선생님 상추씨 보셨죠?
네.
상추씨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네네네.
네.
이걸 네.
싹도 매듭짓기로 하셨구나.
뭐 헝겊 같은 걸로 이렇게
헝겊.
헝겊 같은 걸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네.
표지가 되게 귀엽네요.
얘 따서 죽어서 저런 표정인 거죠.
아, 얘네가요?
아, 정말요?
<laughs>
잠 것처럼.
그런 거예요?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얘 할 도리를 다 했기 때문에 가장 행복한 상태다 라고 생각했어요.
네. 나도 그렇게 느꼈는데요.
나 죽은 걸로.
죽은 거야.
<laughs> 눈을 감았잖아.
싱싱하죠.
근데 행복하게 눈을 감았는데?
싱싱하잖아. 응, 응. 나는 끝까지 살아남았어. 그래서 입속에 들어갈 수 있어. 약간 이렇게.
슬프진 않겠어요.
네.
그다음에 보면 잡아줄까요?
네.
그림책 읽기 전에 이렇게 겉표지부터 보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재밌지.
네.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헝겊으로
아, 헝겊으로
이
네.
붙인
씨도예요?
그러니까 씨를
거고요. 씨앗은
아, 그냥 바느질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바느질한 거예요.
바느질해서
매듭, 예, 한 땀 한 땀 다,
한 땀 한 땀 떠는 것 같아요.
아,
예,
길게.
바느질을.
네.
그럼 앞에 것도 다,
네, 바느질이었나 봐요.
네.
다 바느질 여기 있는 것도 맨 앞에.
아, 여기 앞에 마루퀼트 작가님께 감사하다고 써 있어요.
아, 다른 사람이구나.
그러면 저걸 도움을 주신 분이 있구나.
네. 마루퀼트 정태숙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 걸로 봐선 모든 게 다 퀼트 작업으로 하신 것 같아요.
이건 다 퀼트. 아,
작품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고학년이시죠?
네.
네. 그리고 우리 아까 이거 딱 보면서 뭐 얘기했냐면 5, 6학년에 6학년에 바느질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이 정도는 아이들하고 할 수 있다. 왜냐면 가장 쉬운 홈질이나 이게 박음질도 지금 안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기본 그냥 홈질이나 시침질만 하면 우리도 할 수 있겠다
거의 얘는 시침질 수준이야. 그렇죠.
아, 그러면 홈업을 엮어서 이야기책을
라는 생각했어요. 네,
네, 네, 네,
만드는 게 그런
그래서 한 장면씩만
네.
방법이군요.
이렇게 만들어도 책이
할 수 있겠다.
음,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목이 상추 아닌 뭐 다른 애들은 뭐
장면이
응, 응,
네,
무 만들거나 뭐 배추 만들고
응. 당근.
네,
당근 하면 그거.
당근 만들고
응, 당근.
당근 그거.
이렇게 해서 음,
네. 아, 그러네요. 바람이랑 비도 이게 전부 다
이게 다 홈질.
어.
홈질했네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거 수행평가할 때 보면 그 홈질이랑 박음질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수행평가 하게 해요. 그 다음에 실제로 학습준비물 같은 데 사는 사이트들을 열어보면 약간의 그런 식으로 무늬를 넣어놓고 손수건을
네.
따라서 따라서
완성하거나 그런 식으로도 이야기가 돼요. 그럼 이거 하나 시키면 그냥 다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겠네요. 네,
그림책 그런
괜찮죠?
거기다
네,
영감을 얻으셨.
이야기까지 입히면은 이제 이야기를 입히면
네, 네.
국어랑도 연계가 되네요.
그렇게 할 수
그렇죠.
국과,
있겠고.
음,
와.
얘는 얘를 물 안 줬는데 이렇게 잘 자랐을까요? 혼자서.
원래 노지의 식물들이 행복하게 잘
어,
그치, 그치, 그치.
자라요.
가장 건강하게 자란 애들이.
그리고 얘네는 빨리 씨앗을 맺는다고 알고 있어요.
음,
살기가 더 힘들기 때문에 빨리 씨앗을
짧은 시간 안에
음,
맺고, 그래요.
빨리 퍼뜨리고
음,
씨앗 퍼뜨리려고 빨리 씨앗
어,
음.
제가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음.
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저작권 문제로 다 보여주지 않기로 약속했었는데, 지난번에.
아, 네.
아, 그러면은,
네, 그랬습니다.
그렇구나.
아,
네.
지난번에.
아쉽네요.
뒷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laughs>
네, 지금까지 상추씨였습니다.
상추씨 책이었습니다.
네.
아, 제목이 상추씨군요.
이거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게
어,
음,
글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학년들도 써도 되고 그림 자체가 사실은 이게 너무 예쁘기 때문에 애들이 보면 그냥 당연히 다 좋아할 거다.
네,
그 다음에 고학년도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그쵸, 아까 전 이야기한 것처럼 주제를 가지고 책을 만들면 제가 볼 때는 아주 괜찮은 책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는 애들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 아까 전에 나온 의견 중에 그거 있었어요. 이거 천이 만약에 없다, 색깔 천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펠트지, 부직포를 사용하면 조금 더 쉽게 바느질을 할 수 있을 거다. 그 다음에 또 나온 의견 중에 집에서 아님도 갖고 와라. 색깔 여러 가지.
음,
그래서 그냥 그거 잘라서 쓰면 리사이클링 될 거다라는 이야기도 했었어요. 아까는 그것과 연결해서
그래도 괜찮아요. 집에서 가져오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리사이클링 얘기도 했었거든요. 이게 양말목 이야기 나오면서 그게 진짜 환경을 위한 거냐?
음,
음.
그럴 거면 집에서 옷 가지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굳이 뭐 한 가지 종류보다는 다른 텍스트 질감이 나는 것들을 집에서 가져오는 게 그 질감도
그쵸. 네.
그쵸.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죠.
이거도 여러 질감이라고.
네.
맞아요.
다른 질감 있는 것들을 모아서
맞아요.
얘 진짜 청바지 느낌이고.
이건 청바지 잘린 것 같아요. 네.
다음 책 뭐 보실래요?
다음 책은 저
시리즈?
시리즈, 저도요.
네.
시리즈예요. 저도.
저 시리즈를
작가
작가 시리즈.
좋아했어요.
아이오.
세밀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네.
아라이 마키 작가의 식물 도감 시리즈처럼 이렇게 나온 책인데,
아까 이 책은 이 책 시리즈가 좋은 게 식물 도감 같지만 무겁지 않고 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그래서 좋다는 평을 많이 들었던 책들이죠.
네, 식물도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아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말로 설명을 되게 많이 해요. 그나마 보리 식물도감도 사실은 그닥 재밌지 않아요. 근데 얘는 신기한 장면들이 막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흰 공에서 뽑아낸 이거를 가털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 가털을 하나씩 다 떼봤을 때 몇 개가 나오냐? 200개.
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저희끼리 보면서 막 웃었던 게 딸기 씨는 그럼 몇 개냐?
얘기하지 마요, 그거.
얘기하지 마요. 딸기 씨가 몇 개냐? 이렇게 막 나와요.
네, 그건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네.
그죠. 이런 면에서 이 책 되게 괜찮아요.
집에서 딸기
그리고 이 작가 책은 이거 말고도 아까 전에 선생님들 검색하셨는데 튤립도 있고 나팔꽃도 있고, 그런데 그거를 제외한 이 책을 준비한 이유는 민들레는 우리가 정말 흔히 너무 쉽게 볼 수 있는 책, 그리고 학교에 텃밭이 있다면 가장 농사짓기 편한 게 감자, 그 다음에 봄 그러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체험학습 가고 싶어하는 곳이 딸기 농장이잖아요. 그래서 딸기 농장을 가기 전에 한번 읽고 갔으면 좋겠는 책, 네, 그런 의미에서 준비된 책이에요.
그림만 뭐 살짝 맛만 보여드릴까요?
네.
너덜너덜한데요.
많이 보셨군요.
<laughs> 네, 제가 이 책을 무척 좋아합니다. 저는 이 책 맨 처음에 이것부터가 되게 충격이었어요. 이게 겨울의 민들레래요.
아, 맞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하는데, 보통 책 속표지에는 이야기가 시작하는 일이 잘 없잖아요. 책 속표지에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게 납작 붙어 있다고 이 상태로 겨울을 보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상태로 겨울을 보내는 민들레를 잘 못 봤어요.
많이 있어요.
그니까
이 상태로 보내는 민들레도 있고 겨울에 이렇게 납작한 상태로 지내는 애들을
네.
방석식물.
방석식물이라고 해서
맞아, 방석식물.
아,
달맞이꽃도 이렇게 납작하게 겨울을 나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다년생 식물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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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뭐라 그러지? 보통 식물 그러면 그냥 봄에 폈다가 가을 되면 이렇게 지는 그 정도 1년생을 자꾸 생각을 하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겨울을 보낸다고?
죽었다가 죽어서
그럼 얘는 이미 봄 되면 그쵸. 우리가 생각하는 새싹이랑은 좀 다른 모습인 거죠.
음.
애들이 되게 신기해.
이 부분 되게 신기하죠.
씨앗부터 안 크니까.
그리고 보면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왜 납작하게 달라붙어 있냐. 그럼 과학하고도 되게 관련이 있어요.
뿌리 길게 나와 있어서.
그쵸. 이거 그 바람의 영향을 덜 받기 위해서.
햇볕을 많이 받게.
그래갖고 이거 과학 옛날에 가르칠 때 그 에델바이스도 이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바람 고산지대에서 자라는데 얘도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서 에델바이스도 되게 키가 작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하고 같이 연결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오래될수록 뿌리가 길어져.
맞아요.
음, 음.
실제로 제가 애들이랑 같이 이거 캐봤는데요. 모종삽 가지고 정말 몇십 분을 캐야 되는데 그래도 뿌리까지 다 끝까지는 못해요.
한 번에 중간에 잘려.
진짜.
그러면 이제 끊어낸 거구나.
예.
끊어낸.
도저히 안 돼서 끊어낸 거.
전라도도 김치 드시지 않나요? 민들레 김치.
<laughs> 그렇죠.
<laughs> 이거 캐서.
응, 응.
그렇게 해서 얘가 이제 자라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사실은 되게 괜찮죠. 단면도가. 예.
음,
이 안에서부터. 예, 얘가 꽃봉오리예요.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커서 사이로 얼굴을 내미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빗자루처럼 생긴 애가 그 민들레 꽃이에요.
음.
노란 꽃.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전 이것도 신기했어요.
전 이거 이렇게 잘라서 보여주니까 애들이 너무너무 신기해하더라고요.
맞아요.
책하고 비교해 가면서. 네.
실제로 따서요?
네, 실제로 따서 잘라서 이렇게 같이 비교해 줬거든요.
저도 이거 할 때는 이게 우리가 민들레를 볼 수 있을 때는 얘의 다양한 모습을 다 볼 수 있어요. 어떤 건 봉오리만 있고 어떤 건 이미 흰 공이고 어떤 거는 완벽하게 노란색 꽃이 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한 자리에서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검은 종이를 대고 얘를 단면도를 자르면 여기 책에서 봤던 모습을 이 과정들이 사실 자라는 과정인데 얘를 다 볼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민들레가 이런 모습이잖아요.
음,
봉오리도 있고 어떤 거는 이미 가털이 나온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잘라보면 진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애들하고 이거 정말 검은 종이에 놓고 핀셋으로 다 이렇게 빼봤어요. 몇 개가 나오나. 그렇게까지.
음.
그래서 이 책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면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이거랑 저는 이 책이랑 이 책이랑 저쪽에 있는 튤립 호텔까지 해서 혹시 이 작가의 튤립도 살 수 있다면 같이 구매해서 과학 시간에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아라이마키의 튤립.
네. 그러니까 과학 시간에 식물의 한 살이 아니면 다양한 식물의 성장, 식물의 구조와 기능 이런 거를 가르칠 때 되게 유용한 책들인 것 같아요.
4학년 과학에도 식물 한 사리가 나오는데.
네, 3학년 과학 식물의 한 살이, 네.
강낭콩 기르기. 아, 4학년 어.
강낭콩.
아, 강낭콩 기르기 할 때, 이런 걸 먼저 읽어보고, 해도 되겠다.
강낭콩 대신 이런 걸로 해보려고요, 저는. 네.
아, 이런 걸 먼저 읽어봐도 되겠네요.
네. 네.
짧은 시간 안에 보기에는 사실
아,
음,
강낭콩이 보기가 좋아서.
토마토 할 생각인데.
아, 토마토로.
토마토로.
토마토는 많이 열리는 것 같아.
토마토도 씨로,
씨부터.
씨앗부터?
씨부터
씨부터. 예.
아, 모종을 사는 게 아니고.
예.
네, 모종 사면 그거는 못 보니까.
볼 수가 없으니까.
네.
아,
근데 토마토도 그 뭐지? 왜 키우고 나면 그 떨어진 애들에서도 그 다음에 보면 싹이
응, 응.
네, 네.
엄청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잘 발아하는 식물인 것 같긴 해요.
네. 딸기가 정말 사실적으로 그려져 있잖아요.
너무 예뻐요.
그쵸? 시럽 뿌려놓은 것 같아요. 딸기 위에. 네. 그렇게 해서
근데 이거 까만색이 아니었구나.
네.
딸기 씨가.
예.
오래되면 까만가?
딸기씨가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씨앗이?
딸기씨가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 이것도 먹으면서 애들하고 빼봐요. 빼보고 진짜 흰 종이에다 이렇게 놓잖아요. 딸기씨가 되게 색깔이 여러 개예요.
음.
그림 그릴 때 항상 까만색으로 점 찍었던 것
아니에요.
음.
같아요.
보통은 흰색부터 시작해요.
흰색, 노란색, 이렇게 노르스름한색?
음. 단면도 너무 사실적으로 나와 있고 그다음에 딸기 모종이 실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줘서
음,
여기 진짜 크라운처럼 생겼어요.
음.
음.
진짜 모종을 보면 이 아랫부분이 있어요. 크라운이.
여기서 꽃이 나오는 거고 꽃대가 나오는 거고 그 곁가지에 생기는 거는 그거잖아요. 얘가 줄기 뻗어나가는 거.
줄기로 나오는
다음에 새끼.
예, 다음에. 근데 저는 이게 맨날 이거 이렇게 줄기를 보고 크라운인 줄 알고 자꾸 막 찾았었는데.
잠깐만.
네.
딸기는 분홍색 면지, 뭐
맞아요.
네, 노란색
민들레는 노란색 면지,
맞아요.
면지.
맞아요.
그럼
감자는 무슨 면지인가요?
무슨 색일까요?
감자는
<laughs> 흰색인가요?
황토색? 갈색?
아니, 우리 반
갈색?
갈색?
애들하고 진짜 그거 했어요. 얘들아 무슨 색일까?
면지.
맞춰요, 애들은.
아이보리?
그래요?
응, 애들은 진짜 맞춰요.
감자 속?
노란색?
색? 음.
감자 껍질색.
아,
일 것 같았지.
아닌데?
<laughs>
<laughs>
껍질이잖아요.
덜 익었어요.
네.
햇빛 받았을 때.
<laughs> 해봤어요, 해봤어.
네.
네.
음.
감자. 아, 얘는 주방에
씨감자부터
그죠.
씨감자가
시작하는
씨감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왔군요. 여기부터 시작하는군요.
응, 응, 응.
씨감자부터 시작.
음.
어, 싹 났어요. 감자에서 뭔가 나오고 있어요부터 시작하네요. 정말.
이걸 딱 보여주면 애들이 막 할 말이 되게 많아요.
예, 예.
우리 집에도 그런 감자 있어요. 우리 엄마가 이렇게 만들어요. <laughs> 뭐 이런 거.
<laughs> 와, 예.
이 되게 신기하죠. 응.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시작하네요. 와, 신기해.
가까이서 보면.
그림 되게 사실적이라서
음.
예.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심고 나서의 모양들이. 그쵸. 여기까지 이걸 땅을 뚫고 나오는 데까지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감자가.
그쵸.
예.
애들이 죽은 것 같아요. 뭐 안 자랄 것 같아요. 막 이러는데.
그쵸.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여기 선생님한테 얘기했던 게 우리 학교에서 이제 텃밭에서 심었던 감자를 꺼내서 우리가 이거 되게 궁금해 했었거든요.
예.
진짜 공기 중에 그냥 냅두면 어떻게 될까.
음.
그래가지고 어두운 데를 찾아서 교실에 있는 그 싱크대 안에 감자를 그냥 넣어놨어요. 근데 저렇게 쌓아놔기까지 되게 오래 걸렸어요. 실제로.
이렇게 기다리면 오래 걸리나 보다.
그런가?
모르고 놔두는 게 우리가
모르고 놔둬요.
그냥 두면 어느 날 딱 보면 싹이 나 있는데 계속
언제적 건가? 언제적 건지 모르니까.
예.
하루 이틀 기다리면 오래 걸리는 느낌이에요.
음,
이렇게 해서 이것처럼 감자의 생애가 나오죠. 여기 이 책에는.
음.
저 나중에 감자로 만들 수 있는 요리도 같이 나와요.
맛있게 보여요.
그럼 딸기도 혹시 딸기로 만들
그렇죠?
오, 있어요.
수 있는 요리까지 나와요?
네, 있어요.
아, 민들레는 안 나오는데요.
네.
왜 민들레 김치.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laughs> 일본
일본이 민들레 김치를 안
어,
애들은 김치를 안 먹어서
먹어서.
민들레 쌈 맛있는데.
내가 봐도 대박이잖아요.
민들레 이거 쌉싸름하니 맛있죠?
아, 그러니까 민들레도.
이거 딱 애들이 보면 난리잖아요.
아, 이거 딱 정말 일본에서 먹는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
아, 일본,
그거네요.
딸기 모찌,
딸 모찌.
모찌.
예.
딸기 모찌.